찬미 예수님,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습니까? 오늘 율동 배우기 곡은 내 영혼이 은총입어. 이 노래는 굉장히 오래된 노래입니다. 외국 곡이긴 하지만 이 노래는 굉장히 또 은혜스럽기도 하고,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, 그것이 곧 천국이고 내 삶의 목표이기도 합니다. 우리는 예수님을 그동안 떠나 살았기 때문에 이제 은혜를 받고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 이 세상도 천국 같아서 살만합니다. 그래서 이, 이 율동은 노래 가사대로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노래를 몰라도 이 율동을 하게 되면 아, 이건 무슨 뜻이구나 알게 될 거라 믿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내 영혼이 은총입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. 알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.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. 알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. 높은 산 거친 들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. 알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.